이 지역들은 어떻게 개발시킬 거고 이 지역이 왜 개발이 돼야 하는 이유도 다 나와 있는 거죠. 자, 이 중에서 오늘은 이 한강변을 따라서 한번 투자처가 어디가 있는 것인가 그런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초 2007년도에 오세훈 전 서울시장이 한강 르네상스라는 계획을 발표를 했죠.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이 한강변을 중심으로 집가 상승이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09년도 다시 발표가 있었는데 이때는 공공성 회복을 화자로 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여기 한강 라인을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빨갛게 칠해져 있는 게 전략정비구역이고요. 그 다음에 약간 분홍빛을 띤 요 지역이 유도정비구역입니다. 자, 전략정비구역하고 유도정비구역이 뭐냐면 전략정비구역은 빨리 개발을 시켜야 할 이유가 있는 지역을 전략정비지역으로 분류하는 거고요. 유도정비구역은 전략정비구역보다는 조금 늦추더라도 개발을 시켜야 할 이유가 있는 지역을 분류를 시키는 겁니다. 자, 전략정비구역이 합정이 있었죠. 그죠? 그 다음에 여의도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촌동 있었고 성수동 있었고 압구정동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유도정비구역은 당산, 망원, 반포, 잠실, 구의 이렇게 해서 5개, 5개 이렇게 나눠져 있었죠. 그래서 전략정비구역으로 포함이 되어 있는 성수나 압구정동, 이촌동, 합정동, 여의도는 집가 상승이 엄청 가파르게 됐었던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서울시에서 뭘 했냐면 객관적으로 서울을 어떻게 개발시킬 것인가, 그래서 냉정하게 평가를 하면서 이제 사업 계획을 짜기 시작한 겁니다. 자, 보시면 현황이 이제 어떤가. 자, 아까 공공성 회복을 한다고 했었는데 지금 서울시 한강 주변에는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자, 요 단지를 보시면 요게 잠실 5단지를 이제 5단지인데, 자, 요 녹색들, 요 공원들, 요런 것들이 사실은 사유지가 아닙니다. 공유지인데 사유지처럼 사용되고 있죠. 아파트 단지 안에. 자, 요런 것들을 공공시설화 시키자 이거예요. 그래서 단지가 이렇게 쓰면 요런 것들을 니네가 사든지 아니면 나머지 니네 요 끝라인에서 요 정도를 기부채납으로 내놓든지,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서울시와 재건축 조합들 간의 이제 밀당이 이제 오고 가고 하는 도중에 사업이 조금 더 지체가 된 거죠. 이런 사유화된 거를 공공시설로 바꾸는 게 지금 서울시의 목표고 또 그렇게 방향을 잡고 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박원순 시장표 스카이라인이죠. 자, 지금 여기가 잠실지구인데 아파트들이 한강변으로 일자로 쭉 이렇게 나열해 보니까 꼭 병풍 같아서 너무 보기 싫다 이거죠. 그래서 박원순 시장님께서 요것들을 스카이라인을 정해서 쭉 이게 일률적으로 같은 높이의 아파트를 쭉 못 짓게 이제 경관 계획을 바꿔놓은 겁니다. 그래서 뭐 높은 것도 있고 드문드문 뻥 뚫린 데도 있고 이렇게 이제 방향을 제시한 거죠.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문제가 뭐냐면 접근성이 너무 안 좋았다는 거죠. 접근성이. 자, 이게 올림픽 도로인데요. 고속도로가, 아니 고속도로 아니죠. 고속화 도로가 이렇게 있는데 사람들이 여기를 지나려면 연결되어 있는 부분까지 이동해서 그 통로만 이렇게 갔다는 거죠. 그래서 접근성이 굉장히 안 좋았던 겁니다. 이런 것들이. 그죠? 이런 지하 통로, 뭐 토끼굴 같은 뭐 이런 데만 통해서 이제 접근이 됐었던 거죠. 자, 근데 요것들을 이제 싹 바꾸자는 거죠. 접근성이 이제 용이하게. 그죠? 자, <clears throat> 한강변 <clears throat> 생태를 복원하고요. 뭐 친수 환경을 조성을 해야 된다. 뭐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요런 데, 그죠? 그다음에 요런 데. 네. 한강으로서의 접근성 개선과 한강을 통한 이동성 증진과 한강변 도시 구조물 개선. 뭐 요런 라인인 겁니다. 그죠? 요 빨간색은 다리가 되겠고요. 한강 다리가 되겠고, 요 파란색이 이제 접근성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도심에 있는 사람들이 한강을 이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통로, 그 통로가 되겠는데요. 이촌동을 보시면 이제 여기가 이제 용산 민족공원이 거대하게 들어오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한강까지 연결을 통로를 개설시키기 위함이니까 벌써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네요. 더 나가서 다섯, 여섯 개 많겠죠. 이쪽에 사람들이 공원에서 쉬다가 한강으로 이제 접근하기 편하게 이렇게 개발 계획을 짠 겁니다.